안녕하세요. 망치쾅쾅입니다. 점심시간이 다 돼가지고 어제 예고해드린 대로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저희는 수육을 점심에 먹기 위해서 지금 수육을 아주 맛있게 삶고 있어요. 집 안에서는 내부 이제 합판 작업 거의 뭐 다 마무리가 됐고, 밖에서는 열심히 또 수육을 삶고 있습니다. 오늘 수육도 삶는다고 저기 보시면 건축주님의 작은 아버님께서 저기 뒷모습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저기 불 앞에서 지금 열심히 수육을 삶고 계십니다. 천방지축 독고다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솔빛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제만큼 진짜 덥네요. 어제보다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늘에 있으면 살짝 바람이 불면 좀 선선합니다. 덥긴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어제보다는 습도가 좀 덜하지 않나 그렇게 느껴져요. 오늘 아침 새벽같이 또 그 발판, 작업 발판 비계 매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싹 다 철거해 갔습니다. 그래서 건물이 지금 말끔하게 이제 잘 보이죠. 어제까지는 막 얼기설기 이렇게 발판들이 있어가지고 이 집에 대한 느낌이 전혀 안 났는데 이제 딱 한눈에 들어오죠. 이렇게 이런 그냥 깔끔한 이런 느낌입니다. 자, 한 바퀴 둘러볼게요. 별이야. 또 우리 별이 옆집게 별입니다. 오늘 또 수육 삶는다고 점심에 오랬더니 기가 막히게 또 지금 시간 딱 맞춰서 지금 먹으려고 지금 저 테이블로 가는 거 보십시오. 정말 똑똑합니다. 정확히 지금 점심시간을 딱 알고 있어요, 걔가. 늦게 올까봐 걱정했더니 제일 먼저 왔습니다, 우리 별이.
미키웨이님 반갑습니다. 천방지축 독고다이님 이제 외부는 다 끝났고 내부만 오늘 합판하고 있으니까 이제 내부 조금 남았어요. 산업사마님 정말 오랜만에 오셨네요. 그동안 왜 이렇게 안 오셨죠? 산업사마님 항상 오셨던 분인데 자주자주 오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26평이고요. 아, 소로롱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상현님 반갑습니다. 비계가 다 해체되니까 아주 말끔하죠. 깔끔합니다. 한눈에 싹 들어와요, 건축물이. 그리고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비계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항상 들어갈 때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도 항상 머리에 이렇게 그 봉이 닿아가지고 머리를 찍곤 했는데 이제 똑바로 이렇게 허리를 펴고 들어가도 됩니다. 안쪽에 합판 싹 다 쳤어요. 이제 석고 작업 들어갈 겁니다. 오후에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내수합판. 거실 다 합판 작업이 마무리가 됐어요. 여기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다용도실. 뭐 이렇게 합판 작업이 다 마무리가 됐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오늘 수육을 삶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다들 공사하는 것보다 수육 삶는 게 궁금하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작은 아버님께서 열심히 수육을 지금 삶고 계십니다. 이 가스불을 쓰지 않고 직접 이 불을 지펴가지고 지금 삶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 골조공사 하면서 남은 이 구조재들, 그거를 이용해서 삶는 겁니다. 삼겹살 두 근, 그리고 앞다리살 두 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원래 이 골조공사 하고 나면 나무들이 꽤 많이 남거든요. 이 구조재들 자르고 남은 그런 빠찌 나무들이 상당히 많이 남는데 여기는 진짜 알뜰하게 쓰고 있습니다. 남은 나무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한 무더기 쌓아놨었는데 지금 뭐 닭도 삶아 먹고 고기도 삶아 먹고 몇 번 뭐 이것저것 삶아 먹었더니 몇 자루 남지가 않았어요. 큰일 났습니다. 건축주님이 집을 한 채 더 지셔야 될 것 같아. 지금 나무 다 써가지고 이제 몇 번 삶아 먹을 수가 없어요. 이제 이 나무가 많아야지 자주자주 삶아 먹는데 이 가족 친지분들 또 오시면 또 한번 삶을 거잖아요. 그 전에 제가 다 소진을 해버릴 수도 있어요. 저 나무를 한 채 더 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나무를 저기 더 많이 쌓아놔야 되기 때문에. 아, 김근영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김근영님, 제가 여기 건축주님이 저기 지금 여기 현장의 건축주님이 지금 그 목포에서 근무지가 목포예요. 목포. 근데 거기 또 목포라 이제 그 옆에 김근영님 그 사시는 지역 신안 그쪽에 또 누가 건축을 하신다고 문의를 주셔가지고 모르겠어요. 또 혹시나 기회가 되면 신안 앞바다로 또 공교롭게 또 압해도라고 합니다. 그쪽으로 또 집을 지으러 갈 수 있을지 내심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상현님, 저희 수육 삼합 저희도 좋아합니다. 말만 하지 마시고 수육은 제가 준비할 테니까 홍어를 좀 준비 좀 해주세요. 아, 홍어까지 있었으면 오늘 진짜 금상첨화인데 오늘 어느 정도 됐나 한번 여쭤보고 이제 슬슬 쓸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언제까지 더 삶아야 되려나요?
그러게 뭐
한 덩이만 꺼내볼까요?
아직 덜 익었을 것 같아. 들어가는 기는 다 들어가는데.
그래. 그러면 우선 제가 도마를 갖고 와가지고, 아니 앞다리살 쪽이 조금 얇으니까 그거를 하나 꺼내죠.
네. 시간이 됐나? 50분.
아, 한 35분, 50분이니까 35, 45, 한 40분 삶았네요.
이제 35분. 자, 35분, 40분, 35분.
제일 작은 것만 하나 꺼내볼게요, 제가.
이런 거는 뭐 다 익었겠죠.
한번 썰어.
요거 하나만 가져가서 제가 한번 썰어 볼게요.
한번 썰어보세요.
지금 한 40분 정도 삶았습니다. 삼겹살 2근, 앞다리살 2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수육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그 작업하시는 목수님들은 또 삼겹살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앞다리살을 또 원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주는 대로 먹을 것이지 원하는 게 많아요, 우리 목수님들. 수육 아직 맛은 안 봤는데 제가 썰어서 한 점 먹어보겠습니다. 아, 참 익었나 봐야 되기 때문에 우선 반띵 해볼게요. 아, 잘 익었네. 잘 익었습니다. 우선 맛이 어떤가 제가. 우와, 미쳤다, 미쳤어. 우와, 진짜 맛있습니다. 역시 이 수육은 불을 지펴서 삶아야 돼요. 아, 가스불보다 저렇게 불을 지폈더니 아궁이에다가 진짜 맛있습니다. 와, 저 나무 공사 끝나기 전에 남은 나무들 다 없어질 것 같아요. 제 예상으로는 저희 목수님들 또 이거 한번 먹으면 맨날 해달라고 할 텐데, 건축주님 입주하기 전에 저 나무 다 없어진다고 그렇게 알고 계십시오. 아, 김근영님 근데 여름은 아니고 내년쯤이라고, 내년이라고 하면 내년. 아, 미키웨이님 감사합니다. 자주자주 오세요. 제가 맛있는 이 고기 삶는 영상이랑 닭 삶는 <laughs> 영상 이런 거 많이 할 테니까 자주자주 오십시오. 얼른 가서 이거 고기 다 건져 올게요. 아, 기똥차게 지금 됐습니다.
있잖아요. 형님 지금 하는 거 말고 거기도 지금 위에 땡깡 제가 할게요.
오세요.
네네. 네네, 그걸로 쓴 거예요.
이거 써요?
예.
아, 형님 잘라놓은 거라
난리 났다, 별이. 별이 난리 났어. 우선 썰겠습니다. 예, 목수님도 이제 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기가 막히게 알고 왔네.
우선 옆집게 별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거기 있어, 거기. 거기 있어. 이 고기는 참 옆집 이 주인분한테 개한테 이 삼겹살 이런 거 줘도 되냐, 이렇게 여쭤보고서 줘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주는 겁니다. 이거 현장이다 보니까 접시나 이런 게 좀 많이 부족합니다. 그냥 있는 대로. 와, 삼겹살도 기가 막히게.
어, 혼자 했었네요. 밥은 그 밑에 거 데울까요? 네.
먹으려면 돼요.
아유, 벌써 와서 기다리고 있네.
이빨 넣어. 아유.
그 하나 흙 묻은 게 있는데?
이거 있나?
아, 한번 씻으려고 했는데. 아니, 모르겠네.
이거 같은데, 이거? 아, 흙. 야, 어휴, 잘 익었어요?
큰일 났다. 아, 기가 막히게 익었어요.
저 장작불이라 좀 약하게 빼긴 했는데, 그래도
얼른 오세요. 원래 파리가 없었는데 파리가 꼬이네.
저 팔이 생길 때가 됐잖아요.
이것들이.
며칠 전부터 보이더라고요. 저.
제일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저거, 아시발 켜니까 그늘이 더 없어졌어요, 지금.
네?
아, 아시발 켜니까 그늘이 더 없어졌어요.
아, 그리고 이게 철판이 있어서. 아, 잘라. 장갑을 가지고 올까요?
아, 괜찮습니다. 아, 너무 많다. <laughs> 너무 많어. 보통 집 짓는 분들 한 6개월 전으로 연락을 주시죠. 예. 뭐 빠른 분들은 1년 전에도 연락을 주시는데, 아무튼 집을 건축을 하시는 분들은 한 6개월 전에는 사전에 연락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바쁠 때는 또 원하는 날짜에 그 공사를 못 할 수가 있어요, 건축주님들이. 그렇기 때문에 원하는 날짜가 있으면 최대한 빨리 연락을 주시는 게 좋아요.
빨리 드세요. 제가 방송을 하고 있어가지고 다들 안 오십니다. 우리 별이만 와 지금. 별이만 와가지고 지금.
네, 뭐예요? 물 버리면 돼요?
물 다른 거 가져와.
김치.
어떻게 가져왔어요? 약간 퍽퍽한 살은 우리 별이 주겠습니다. 옆집게. 별이야, 일로 와. 먹어, 먹어, 얼른.
저거 뭐야, 그릇 하나 줄래? 네네. 아.
잘라요.
또 있죠. 이거 자를까요?
꽉 안 잘라도 되고.
야, 이거는 보고 삶아 자르던지 해야겠는데?
네.
이 정도야 뭐.
사람 숫자가 있으니까 그래도.
예.
너 먹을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한 덩이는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우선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저 양파 줘봐.
어우, 저장판에.
양파, 적양파 이거 서천 그 건축주님이 주신 거 양파. 얼마 전에 서천 현장에 지은 집에 한 3년 정도 된 집 방문을 했었는데, 거기 건축주님이 직접 농사를 지었다고 주신 양파. 그리고 이거는 우리 그 태안 <laughs> 건축주님, 태안에 또 방문을 했었어요. 그때 부동전 고장 나가지고 그 태안 건축주님이 먹으라고 주신 태안 육종마늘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마트 하나로마트에서 산 거예요. 그리고 저기 보이는 김치, 여기 건축주님 작은 아버지의 여동생, 그 건축주님의 고모가 되시겠네. 고모님이 보내주신 김치로 알고 있습니다. 별이,
보인다.
자, 별이,
이게 살살 녹나?
우리 별이만 지금 신났습니다.
아이.
여기 앉으세요, 여기. 네.
어디서?
저 여기 앉을게요. 여기 앉으세요.
그러니까
얼굴은 안 나오니까 그냥 편하게 드셔도 돼요. 제가 카메라 이 앵글을 얼굴 안 나오게 이렇게 조정을 했어요. 저도 한 점 먹고 바로 이제 종료하겠습니다.
음. 어우, 좋네.
김치가 놀랐는데. 그냥 냅둬야 되겠다.
밥 나눠.
밥을 덜까요, 그냥?
저 이게 찍어 먹을 걸, 다 쏟을 걸.
아니, 뭐. 양파쌈 해가지고.
이야, 양파쌈 좋네.
맛있겠죠?
생양파.
와, 대박이다.
이렇게.
너무 욕심 부렸다.
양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자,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